오늘은 피마자 기름에 대해서 이제 후기를 얘기할 거예요. 이렇게 생긴 피마자 기름인데 제가 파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일단 저는 이제 머리에 효과를 많이 봤어요. 얼굴보다 머리에 효과를 많이 봤는데, 이렇게 머리가 있으면 여기 머리 끝에 요 꼭지점 있잖아요. 여기가 엄청나게 간지럽거든요. 그래서 피부과에 가도 이걸 해결 못 하는 거예요. 피부과에 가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막 그렇게 말씀하시고 약을 발라도 효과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런데 막 이렇게 돌출돼서 피부가 이렇게 돌출돼서 막 딱지 가지고 염증이 생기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피마자 기름을 바르니까 1일 <laughs> 2일 만에 이게 나았어요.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진짜 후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고, 이렇게 단점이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단점이 뭐냐면 이렇게 꿀 같아요. 꿀을 머리에 바르는 것처럼 엄청나게 찐덕찐덕거리거든요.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머리에다 이렇게 바르고서 떡져서 있는데 바르고 하루 이틀이 지나잖아요. 그러면 이게 없어져요. 신기하게 피마자 기름이 그냥 머리 기름 바른 것 같은 느낌으로 사라져요. 희한해요. 그래서 이제 피마자 기름 이제 파는 거 보면 이렇게 탈모가 이렇게 나왔다 이런 표시도 하는데 저는 확실히 모르겠어요. 탈모까지는 모르겠고 저희 어머니께서 조금 약간 눈썹이 좀 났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기분 탓인지 아닌지 진짜인지 몰라도 되게 신기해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 제 블러가 아니에요. 이렇게 된 거 팔고 얼마도 안 해요. 6천 얼마, 여기도 아니죠. 제가 파는 거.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건데 되게 신기하네요. 그래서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이거는 저번에 이제 얘기를 했고, 너무 신기해서 머리 기름이 엄청나게 잘 지거든요, 저는. 그래서 샴푸를 2번을 짜고 그 다음에 3번을 짜서 머리를 감아야지 돼요. 그러니까 한 번 짜서 다 이제 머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laughs> 또 한 번 해야지 이제 기름기가 날아갈 정도로 기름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떡지고. 그런데 피마자 기름 바르니까 오히려 그런 게 없었어요. 물론 이 테두리 있잖아요. 귀 옆에 귀가 있으면 귀 옆에 이제 기름진 거는 어쩔 수 없어. 여기다 바르지는 않았으니까 어쩔 수 없었는데 이 위에 기름진 건 엄청나게 좋아졌어요. 그래서 효능에 놀라서 이렇게 후기를 남기네요. 그래서 꼭 필요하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도 얼마 안 하잖아요. 그런데 제 생각에는 이거를 두 병을 사지 말고 한 병을 사서 우선 해본 다음에 자기가 습관이 들면 그때 돼서 두 개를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써보니까 그래요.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바르면 꿀처럼 된다고 했잖아요. 이게 엄청나게 견디기가 힘들어요. 이 피부에 꿀이 단다는 게 굉장히 견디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머리에 이제 꿀이 들어가는 <laughs> 거기 때문에, 그죠? 머리 위에 이제 꿀이 발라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견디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써보고 이제 때려칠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6,000원도 아깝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매일 해야 되는데 이것도 매일 해야지 이제 효과가 좋을 거 아니에요. 머리숱 안 난 사람들은 기대하지 마시고요. 제 결론은 그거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머리에 간지러운 거 있잖아요. 간지러운 거 진짜 효과 대박인 것 같아요. 간지러운 거 효과 대박이고, 기름진 것도 이제 많이 도움이 됐고 그러네요. 그래서 얼굴이 버짐 나는 것도 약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조금 날 때마다 바르면. 그리고 피부가 간지럽잖아요. 거기 발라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리얼 후기죠. 리얼 후기. 그래서 제가 써보고서는 놀라서, 진짜 놀라서, 그쵸? 후기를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코코넛 오일하고 피마자 기름은 장난으로 샀다고 하잖아요. 이거는 진짜 장난으로 샀어요. 피마자 기름을 그냥 재미삼아. 그런데 이렇게 효과가 있는지, 코코넛 오일은 망해서, 그러니까 많이 효과가 많이 보지 못해서 그러는데 피마자 기름은 너무 효과가 좋네요. <laughs> 진짜 가격이 너무 싸고, 아무튼 기름 대잔치 진짜 너무 놀라운 효과네요. 그래서 진짜 이거는 믿어봐도 될 것 같아요. 거짓말 아니고 써보면 될 것 같아요. 써보면 이게 어떤 느낌인지 아시니까. 제가 파는 거 아니니까 또 오해하지 마시고, 저한테 이제 판매하는 거 물어보지 마세요. 네이버 쇼핑이나 다나와 쇼핑 같은데 그런 쇼핑에서 피마자 기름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돼요. 가격을 얼마 안 하니까. 그죠? 제가 이게 돈 받아서 이 회사에, 어떤 회사에 돈을 받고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그러면 옆에 이제 이 옆에다 광고라고 쓰겠죠? 아무튼 여러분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제 후기 남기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